유민아.
길몬! 길몬.
난 여기 있어.
응. 이젠 헤어지지 말자, 길몬. 어.
유민아! 어? 유민아, 우리 함께 싸우자!
함께? 맞아. 우린 항상 함께였어. 그렇지, 길몬?
너희들이 내 손톱 맛을 보고 싶은 모양이군.
근데 어떻게 같이 싸우지? 내가 너랑 같이 싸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
그건 나도 모르겠지만 네가 나랑 같이 싸우고 싶다고 바라면 꼭 그렇게 될 거라고!
이제 더 이상 길몬 뒤에 숨어 있지 않겠어!
길몬 진화!
듀크몬!
아,
저게 길몬이 절대 완전체로 진화한 모습?
유민이, 유민이는 어디 있지?
어, 아니, 넌 뭐야? 헤르만! 악마에게 영혼을 팔고 자기 스스로 악마가 된 너를 정의의 이름으로 용서하지 않겠다!
용서 안 한다고? 네가 뭔데 감히 나를 용서 못한다는 거야? 건방진 녀석! 그런 말은 나를 물리치고 난 다음에 해!
자! 야!